나였으면 참 좋겠어.
감사합니다. 예.
아, 나도 이제 하늘색으로 옷 입고 다닐 거야. 우리 용민, 저쪽 밖에 계신 분들 얼마나 미안해. 안에도 못 들어오시고 어떡하면 좋아요. 저기도 인사 좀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뒤에도 우리 김용빈을 다시 한번 힘차게 박수!
사랑빈 사랑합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김용빈은 하늘이 내린 가수다! 맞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가수가 세 곡 부르면 퇴근하는 거 알죠? 네. 근데 오늘 마지막이니까 노래를 몇 곡 하고 갈지 제가 모릅니다. 함성 소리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좀 더운데 이거 좀 벗어 제껴도 될까요? 감사드립니다. 물 좀 또 먹어도 될까요? 지금 안 이상해요? 괜찮아요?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또 앵콜 해줬으니까
하지 말라고 하려 했건만 못 본 채 떠나버린 너 소리쳐 불러도 아무 소용 없어라.
하죠. 네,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네, 또 부산에서 여러분들과 만나 뵀으면 좋겠어요. 네, 좀 섹시하니까 오늘
떨어졌지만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어쩌다 생각이 나겠지. 냉정한 사랑이지만 그렇게 사랑했던 기억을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 잊을 수는 없을 거야.